설거지 완료. 이제 틸리랑 거실에서 티타임을. <웃음> hmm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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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엄마 친구들이랑 집에서 놀게요. <laughs> 신사분들, 우리가 티타임을 다녀올 동안 집안을 청소해 놔요. <laughs> 어, 그냥 우리가 집 밖에서 놀게. 아예 밖에서 사는 건 어때요? <laughs> 자비 알다시피 이건 사나이다운 으, 일은 아니란다 으, 하지만 이런 위기를 사나이답게 해결하면서 진정한 사나이가 되는 법이지 자 사나이의 청소를 시작하자 우선 먼지부터 털어볼까 잠이야 그게 아니지 자. 자 이제 먼지들을 쓸자 아니지. 아직 사나이가 되려면 멀었구나. 뭐 자비, 아, 이 정도 실련은 기본이란다. 러도아빠트럼 멋진 사나이가 되어야지. 마지막으로 사나이의 물청소. 하하하. 먼 뭐, 멋지지? 어, 당신 왔어? 어때? 깨끗하지? <laughs> 어머, 정말 수고했어요. 어, 아참, 쓰레기통은 비웠어요? 어, 그걸 깜빡했네. 아, <laughs> 어, 오늘은 사나이답게 여행이다!